평균 표면 온도 사백육십이 도, 기압은 지구 해수면의 구십이 배 수준. 납도 녹일 수 있을 만큼 뜨거워 어떤 생명체도 살 수 없을 것 같은 지옥 같은 환경. 그래서 유인 탐사는 꿈도 꿀 수 없었던 행성입니다. 그런데 미 항공우주국 나사가 이곳에 하늘도시를 건설하겠다는 계획을 발표해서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지구에서 볼 때 태양과 달 다음으로 세 번째로 밝은 천체. 이 행성은 어떤 행성일까요?
비너스라고 불리는 금성은 달을 제외하면 밤하늘에서 가장 밝게 빛나는 천체입니다. 이렇게 밝은 이유는 지구와 가장 가까운 행성이라는 점도 있지만 행성 전체를 매우 두꺼운 대기가 덮고 있어서 햇빛을 잘 반사하기 때문입니다. 이 금성의 두꺼운 대기 때문에 금성 표면 온도 사백육십 도가 넘는 그야말로 열지옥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런 이유 때문에 금성은 생명체가 사는 건 물론이고 유인 탐사도 감히 엄두내기가 어려운 곳입니다. 그런데 나사가 이러한 금성을 탐험하는 색다른 방법을 공개했다고 하는데요. 어, 교수님, 이게 과연 어떤 방법인가요?
네, 금성 정말 보기에는 가장 예쁘고 아름다운 미의 여신 비너스라고 불리지만 실제로는 태양계에서 가장 사람이 살기 힘든 행성이 바로 이곳입니다.
그렇죠. 네.
아, 굉장히 뜨겁기 때문에 그래서 표면 온도가 한 사백육십 도, 그러니까 거의 우리가 알고 있는 지옥 용광로 생각하시면 될 정도예요.
네. 어, 그렇군요.
예, 그래서 역대 그 탐사선이 바닥에 착륙을 거의 못했습니다.
뭐 착륙하다가 녹겠어요.
예, 그리고 뭐 이 황산에 비가 내리고 하기 때문에 굉장히 그 부식도 되고 바닥에, 근데 바닥은 굉장히 뜨겁기 때문에 뭐 이제 건조한 편인데 이 뭐 웬만하면 작동이 안 되겠죠.
네. 네.
너무 뜨거워가지고.
어, 그렇죠.
그래서 사람이 가장 살기 힘든 거, 태양계에서 금성인데요.
음.
이 금성에 유인 탐사를 하겠다.
어, 이게 가능한 이야기인가요?
예, 그래서 이제 상당히 이번 이제 이 아이디어가 상당히 재밌습니다. 이제 하복이라고 하는 이제 프로그램인데요.
네.
그 금성의 높은 고도의 대기에다가 비행선을 띄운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상에서부터 한 오십 킬로미터 정도 위에다가 비행선을 한 이백 미터 가까운 비행선을 띄우는 건데요.
오.
그 정도 높이 올라오니까 기온이 많이 떨어졌겠죠.
네. 어, 그럼 좀 어느 정도 가능성이 있겠네요?
그죠? 그래서 예, 그래서 바닥의 온도는 한 오백 도 가까이 되지만 이 정도 고도 한 오십 킬로미터 정도에서는 온도가 한 칠십오 도 정도 된다래요. 그러니까 지구상에서도 제일 더운 곳은 오십 도 넘는 곳이 있으니까, 예, 그래서 뭐 그 정도면 좀 시원하게 하면 되니까.
어. 그렇죠.
<laughs> 그리고 이제 그 정도면 기압도, 화성은 대기가 두꺼워서 이제 바닥의 기압이 지구의 한 구십 배쯤 돼요.
네. 네.
아, 금성의 대기는 구십 배쯤 돼요.
네.
근데 이게 오십 킬로미터쯤 올라가면 대기의 기압이 거의 일 기압하고 비슷합니다. 지구와 비슷해요.
네.
그러니까 기압도 거의 일 기압 비슷하고, 그 다음에 이제 대기가 두껍다 보니까 방사능을 많이 막아줘요.
네.
그 화성 같은 경우는 방사능 때문에 이제 이 탐사가 어렵잖아요.
오. 예, 그렇죠.
그래서 방사능도 어느 정도 대기가 막아주지, 기압도 비슷하지, 온도도 지구와 큰 차이 안 나지. 그러니까 여기서 땅에 착륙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우주선이 가가지고 쭉 하강하다가 지상 오십 킬로미터 정도 높이에서 이제 비행 낙하산을 투하하고 그 낙하산이 펴지면서 비행선이 되게 만드는 거죠.
네.
그래서 이제 거기에 이제 유인 우주인들이 갖다 놓고 한 다음에 이제 금성 위에 떠가지고 금성을 돌면서 비행선이 금성 탐사를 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있는 건데요.
아. 네. 예. 이론상으로는 좀 가능할 것 같은데 <laughs> 과연 가능할지가.
그렇죠. 일단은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첫 번째는 돈이죠.
예.
예산적으로 과연 이걸 사람들이 거기까지 가가지고 해서, 어, 그러니까 굉장히 큰 기구가 가야 되는 거니까.
네. 음, 그렇죠.
그래서 예산적인 문제, 그다음에 이제 기술적이랑, 기술적인 문제도 좀 더 해결을 해야 되겠고, 하지만 충분히 가능성은 있는 그런 부분인데, 과연 그렇게 거기서 유인 탐사를 해서 실익이 무엇일까?
네. 어, 그렇죠.
사실 화성만 하더라도 인류가 가서 살 수 있다는 그런 가능성이 있지만, 굳이 금성 대기권에다가 비행선 띄워서 사람들이 살 건 아니잖아요.
어, 그렇죠.
그럴 거면 지구가 훨씬 더 낫죠. 그래서 그건 아니기 때문에 굳이 저렇게 힘들게 비싼 예산을, 물론 이제 무인 탐사는 어느 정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뭐 공중도시 뭐 이런 건 안 되나요?
아, 그런 걸 굳이 거기까지 가서 할 이유가 있겠느냐.
<laughs> 아, 그렇죠.
예, 그래서 그 정도라면 지구에서 하는 것, 지구에서 공유도시 만드는 게, 예? 어, 뭐, 엘리시움이라는 영화처럼 그런 게 오히려 낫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아무튼 재밌는 발상이긴 한데 과연 이 예산 대비 과연 그럴 어, 필요가 있을까?
네. 네.
저, 저 개인적으로는 무인 탐사는 재밌을 것 같아요.
어.
근데 이제 유인 탐사까지는 좀 무리한 것이 아니겠느냐.
네, 그런데 나사가 이런 가능성을 발표했다는 것도 저는 굉장히 흥미롭네요.
그렇죠. 네, 네.
과학은 인간의 허무맹랑한 상상으로 출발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여태까지 이런 허무맹랑한 상상이 현실이 돼 왔듯이 이번에 금성으로 비행선을 띄워서 탐사한다는 허무맹랑한 상상도 언젠가 우리가 현실로 접할 날이 오지 않을까요? 신기하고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오는 와우 천문영상. 다음 시간에는 어떤 영상이 우리를 찾아올지 기대해 주세요.